자, 우리 회사 주차장에서 회사 차량끼리 주차하다가 접촉사고가 났어요. 자, 영업부 직원이 주차하다가 이제 회사 차량이에요. 개인 차도 아니고 접촉사고 났습니까? 여러분들 어떡하십니까? 회피형 대응이 어때요? 나는 몰라. 네가 알아서 해. 억압적 대응은 뭐예요? 내가 조심하라 했지. 무의미한 공감. 괜찮아. 잘 될 거야. 해결이 없죠. 마지막 규정 책임형 대응은 뭐예요? 사유서 보고하세요. 여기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개인 역량 강화를 하든지 시스템 개선을 하든지 행동경제학적 접근을 해서 개선해 주든지 라고 하는 측면을 우리가 공부해야 된다는 겁니다. 실수는 성장의 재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수에 대한 관점을 바꾸는 것 관련되죠. 자, 미네소타 아동병원의 CEO 줄리 모라스는 실수를 비난받는 것에 겁내지 않고 보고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용어를 바꿨어요. 자, 병원이에요, 병원. 아동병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아동병원 어때요? 실수하면 끝장이죠. 그냥 JTBC 뉴스 바로 나옵니다, 밤에. 그런 조직이에요. 그런 조직이 어떻게 했냐? 자, incident report, 사고 보고서라는 규정 표현을 자, 안전학습 레포트, Safety Learning Report라고 바꿨어요. 자, 사고 보고서를 안전학습 보고서라고 표현을 바꾼 거 느낌이 어떠세요? 대한민국에서 이게 가능할까요? 이렇게까지 한다는 거예요. 오류, 취조와 같은 딱딱하고 비난하는 듯한 용어 대신 실수, 분석 같은 객관적 용어를 사용했다. 그러자 비난받는 느낌이 줄어든 직원들은 실수 사례를 털어놓기 시작했다. 서로의 사례에서 교훈을 얻은 직원들은 자연스럽게 협력하는 분위기가 조성되면서 실수가 현저히 줄어들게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오죽했으면 사고보고서죠. 이게 참 경영자가 정말 정말 뒤꿈치 꽉 누르고 그냥 어금니 꽉 누르고 한 거 아니겠습니까? 실수해서 엄청난 손해, 뭐 법률적인 이슈들 이런 게 많이 발생하죠. 병원의 실수라고 하는 것은. 그런 상황에서 담당자를 해고해도 그냥 속 시원하지 않아요. 해고할 뿐 아니라 구상권까지 다 청구해버리고 싶죠. 손해보상 청구 그냥 집까지 다 가압류 걸어버리고 싶은 마음이에요. 근데 자꾸 그렇게 하다 보면 작은 실수라도 얼른 공유해서 같은 실수를 다른 팀에서 반복하지 말아야 되는데 실수를 자꾸 숨기는 문화가 되니까 오히려 회사 입장에서 더 손해가 되니까 그냥 혀를 꽉 깨물고 사고 보고서라는 말을 안전학습 보고서라고 바꾸고 실수가 발생했을 때 빨리빨리 공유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 이 문화를 만들어갔다는 거예요. 실패를 환영합니다. 실패에 박수 쳐주는 문화로 혁신을 이뤄낸 3M. 3M 너무너무나 유명한 곳입니다. 이들은 시상과 함께 자신들의 프로젝트가 실패한 원인과 이를 통해서 얻는 교훈들을 동료와 공유하고 발표하죠. 그래서 3M은 매년 혁신적인 제품을 출시하죠. 그래서 자, 3M은 무슨 상품을 가지고 나올지 아무도 모른다. 3M조차도 그들이 무엇을 개발하게 될지 모른다는 점이 매력이다. 비록 3M이 무엇을 개발할지 예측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당신은 3M이 계속 성공하리라는 점을 알고 있다. 이게 3M 직원이 한 말이 아니에요. 휴렛 패커드의 공동 창업자 빌 휴렛이 한 말입니다. 그래서 신제품을 통한 매출이 전체의 30% 이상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3M의 핵심 경제 엔진이기도 합니다. 핵심 경제 엔진이에요. 실패를 독려하는 문화가 3M의 장수 비결이지 않겠는가라고 사례뉴스에서 2022년도에 이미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어떡하란 말이냐? 지금부터 제 얘기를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실수를 대하는 관점은 세 가지 정도로 정리되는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보죠. 자, 우리 회사 주차장에서 회사 차량끼리 주차하다가 접촉사고가 났어요. 자, 우리 회사입니다. 네, 우리 회사예요. 자, 영업부 직원이 들어오다가 주차하다가 뭐 이렇게 우리 이제 회사 차량이에요. 개인 차도 아니고 됐어요. 접촉사고 났습니까? 여러분들 어떡하십니까? 네 가지로 듭니다. 회피형 대응입니다. 아, 그거 뭐 보험 처리하면 되겠지. 알아서 처리하세요. 나 바쁘니까 보험은 나중에. 일단 생각하기 싫으니까 회피하죠. 두 번째, 억압적으로 갑니다. 당신 도대체 운전 어떻게 하는 거야? 회사 차를 이렇게 망가뜨려? 경위서 쓰고 수리비 어떻게 할 건지 이거 개인 청구해. 이렇죠. 무의미한 공감도 있죠. 어휴, 얼마나 놀랐을까. 차는 찌그러졌지만 사람은 안 다쳤으니 다행이네. 살다 보면 그런 일도 있는 거지. 아이쿠, 얼마나 놀랐을까. 이거 제 아내가 하는 말인데 뭐 제 아내는 이럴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럴 것 같습니다. 이런 분도 있겠죠. 그런데 정말 마음속으로 정말 그렇고 그거는 괜찮아요. 그러면 저는 권해드릴 것 같습니다. 그러나 회사의 책임자로서 이게 뭐 그 당사자에게는, 이 사고를 낸 당사자에게는 좋은 사람이 일런지는 몰라도 회사의 돈을 관리해야 되는 책임자로서는 꼭 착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 아니죠. 아니죠. 규정 책임 대응도 많이 있어요. 회사 차량 관리 규정에 따르면 사고 발생 시 본인 책임하에 보험 처리하라고 했고 보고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관련 절차 확인해서 진행하고 다음부터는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laughs> 이렇게 규정형으로 대응하는 것도 있죠. 요렇게 하기보다는 요렇게는 안 하시죠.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세 가지 관점 아니겠어요? 첫 번째는 이제 개인 역량 관점이죠. 개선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개인 역량 관점 아니겠습니까? 직원의 운전 미숙이나 부주의로 인해서 사고가 발생했다고 진단해요. 운전 경력이 짧거나 잠시 다른 생각에 집중력이 흐려졌구나 라고 진단합니다. 그러면 처방이 어떻게 돼요? 안전운전 교육 제2수, 베테랑 직원 멘토로 지정, 더욱 주의하기 위한 운전 교육 자료의 배포, 이렇게 해당됩니다. 요게 개인 역량 관점에서 실수를 대할 때 주로 나오는 처방이에요.
개인의 실력이 향상된다면 실수는 줄어들 거다. 교육을 열심히 하는 회사는 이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반대로 이건 반대점에 있죠. 뭡니까? 시스템 개선 관점이에요. 운전자 개인의 문제보다는 회사 차량 관리 시스템의 허점이 사고의 원인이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외근이 잦은데 후방 카메라가 없는 노후 차량을 배정했기 때문이다. 주차 공간이 협소했다. 사고가 날 가능성이 높도록 주차 구획선이 나왔다. 이렇게 분석하는 겁니다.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처방이? 모든 외근 차량에게 후방 카메라, 주차 보조 센서 의무적 설치, 주차 공간이 비좁은 회사 주차장 대신 외부 주차장을 임차, 직원들의 차량 운행 기록을 분석해서 사고 위험이 높은 운행 패턴을 파악하고 그 시간대에는 운행하지 않도록 하자. 이런 식으로 갑니다. 시스템 과잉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그 중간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까? 아니면 새로운 대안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뭐예요? 이른바 넛지 이론이죠. 행동경제학적 관점이죠. 접촉사고가 운전자가 주차할 때 어떤 특정 시점에 주의를 기울이지 못해서 발생한 거예요. 시스템의 문제이면서 동시에 사람의 문제이기도 하고 해요. 운전자가 무의식적으로 행동하는 순간 부주의가 생겼다. 이 부주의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환경 설계의 문제다. 이렇게 분석하는 겁니다. 그러면 처방이 어떻게 해요? 차량 운전석에 주차 시 좌우를 꼭 확인하세요와 같은 스티커를 부착해주는 방식, 혹은 차량 운전을 시작할 때마다 안전운전에 대한 메시지가 짧게 뜨는 안전 알림 시스템, 직원이 의식적으로 한 번 더 안전을 생각할 수 있도록 하는 의도적인 어떤 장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조직을 운영하고 직원들이 성장할수록 어떤 생각을 하냐면, 어떤 부분은 그냥, 어떤 부분은 직원들을 좀 교육해서 교육으로 가름할 일이 있고, 어떤 부분은 시스템을 좀 만들어야 되네, 이런 것도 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ERP 시스템이나 고객관리 시스템, 다양한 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리더십의 문제가 있습니다. 즉 사람의 문제가 있죠. 이쪽에는 시스템의 문제가 있습니다. 즉 환경 설계의 문제가, 환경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직을 보면요, 이런 식으로 약간 바터가 돼요. 리더십을 강조하는 조직의 경우는 시스템이 어느 정도 좀 불비해도요, 이끌고 갑니다. 어떤 조직이에요? 비영리 단체, 미션 조직, 그 다음에 가치 경영에 강한 조직, 정부기관 빼겠습니다. 이게 정부가 원래 가치가 강해야 되는데 시스템이 강한 조직이 됐네요. 이런 조직입니다. 학교도 아니네요. 정부기관은 빼겠습니다. 이런 조직들이 리더십, 사람이 커버하는 거죠. 반대로 어때요? 시스템이 강한 조직이 어때요? IT 회사들, 대표적인 IT 회사들죠. 물류회사, 아까 이야기 나왔던 공공기관, 정부, 학교 등등등등. 학교를 이쪽에다 놓는 게 참 마음 아프네요. 어쨌든 이게 반대가 돼요. 그런데 어떤 게 있어요? 요게 있어요.
이게 넛지입니다. 가운데 부분이에요. 사람의 주의를 집중하는 요소를 포커스는 사람에게 맞춰놓고 사람한테 정신 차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사람에게 포커스를 맞추지만 시스템이 사람을 섬길 수 있도록 하는 방식의 넛지 방식, 즉 인지심리학적인 방식, 행동경제학적인 방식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둘 중에 하나인 거죠. 우리 회사는 어딘가 있을 거예요. 여기를 제로로 볼 때 마이너스 5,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여기에 플러스 1, 3, 5. 저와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면 우리 회사는 나와 비슷한 다른 회사를 대비해서 혹은 지향하는 바 대비해서 A 구간에 있는가 B 구간에 있는가를 잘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정말 정말 훌륭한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실수가 좀 자주 발생해요. 그렇다면 약간 시스템을 보완하는 방향으로 갈 필요가 있죠. 반대로 우리 회사는 좋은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요. 그래도 실수가 계속 발생해요. 그건 뭐예요? 약간은 인적 구성에 대해서 교육을 강화하고 그들의 커뮤니케이션, 관계 설정 혹은 새로운 사람들을 영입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어떤 실수가 발생했을 때 이것을 사람을 성장시킬 기회로 볼지, 시스템을 강화할 기회로 볼지, 아니면 적절하게 넛지형으로 어떤 새로운 대안을 보아야 될지라고 하는 인사이트를 여러분들이 받으시면서 계속해서 이 세 가지 관점을 기억하면서 좀 따라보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떤 실수를 대응했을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네 가지의 잘못된 대응이 있어요. 회피형 대응, 억압적 대응, 무의미한 공감, 규정 책임형 대응. 이 네 가지로부터 좀 벗어나서 어때요? 회피형 대응이 어때요? 나는 몰라, 네가 알아서 해. 억압적 대응은 뭐예요? 내가 조심하라 했지. 무의미한 공감, 괜찮아, 잘 될 거야. 해결이 없죠. 마지막 규정 책임형 대응은 뭐예요? 사유서 보고하세요. 여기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개인 역량 강화를 하든지 시스템 개선을 하든지 행동 경제학적 접근을 해서 개선해 주든지 라고 하는 측면을 우리가 공부해야 된다는 겁니다.